반갑습니다. 가을이 온다는 것은 어떻게? 음양 상승이 이치에 따라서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고 또 겨울이 오고 이 음양 상승의 변화가 있어지는 거죠. 이 자연은 음양 상승의 변화가 있어서 이렇게 변화되는 것처럼 사람도 마찬가지로 강약이 서로 진화를 거듭하면서 변화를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자 약자 진화의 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전 최초법어 강자 약자 진화상요법에 보면 강자는 약자에게 강을 베풀 때에 자리 이타법을 써서 약자를 강자로 진화시키는 것이 영원한 강자가 되는 길이요. 약자는 강자를 선도자로 삼고 어떠한 천신만고가 있다 하여도 약자의 자리에서 강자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진보하여 가는 것이 다시 없는 강자가 되는 길이라 하셨습니다. 강과 약이 서로 변화하는데 사람들이 다 강해지고자 하고 약자로 남아있기는 싫어하죠. 그러나 어떻게 하는 것이 강자가 되고 또 영원한 강을 유지할 것인가 생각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대종사님께서는 강자 약자 진화의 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영원한 강자가 되고 또 약자도 강자가 될 수 있는 길을 밝혀주셨습니다. 근데 강자가 영원한 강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 강을, 자기의 권력이나 지위나 이런 자기 강을 약자에게 함부로 할 때 그 강이 결국에는 약으로 돌아서는 거죠. 정치하는 분들도 그렇고 한때에 가지고 있던 권력을 함부로 남용하면 결국에는 뉴스에도 나오고 감옥에도 가고, 그래서 그 자기가 누리던 강이 결국에는 약으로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도 살아가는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잘 사는 사람도 있고 못 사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항상 잘 사는가, 못 사는 사람은 항상 못 사는가, 그렇지 않고 잘 사는 사람이 못 살게 되기도 하고 못 사는 사람이 잘 살게 되기도 하고, 또 우리가 그 사람들로 말하자면 선배 후배가 있는데 선배는 영원히 선배고 후배는 영원히 후배냐, 저는 물론 나이로 말하면 선배 후배가 있겠지만 그 사회적인 역할이나 활동을 놓고 본다면 그게 선배 후배를 굳이 따질 것이 없이 누가 더 잘하는가 못하는가 이 기준을 놓고 보면 약자 후배라 할지라도 그 사람을 존경해야 되고 그 사람이 먼저 가르침을 따라야 되는 그러한 입장에 놓이기도 합니다. 제가 어떤 일로 인해 가지고 그 법원 내에 어떤 일을 볼 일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 후배 교무 중에 변호사가 있습니다. 교무 중에도 변호사가 있어요. 그 후배 교무에게 이 일에 대해서 의논하면서 어떻게 처리하면 되겠는가. 그래서 상의하면서 그 일을 이제 원만하게 처리를 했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이 법률적인 일은 제가 잘 모르잖아요. 그럼 그 후배가 저보다 잘 알죠. 그 전에는 학교로 말하자면 제가 선배니까 후배라고 그러고 이제 후배님, 후배님 이렇게 했지만 그 업무적인, 법률적인 일을 상의할 때는 저보다 훨씬 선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일일이 묻고 또 상의하고 이래서 그 일을 원만히 해결하면서, 아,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항상 선배라고 영원한 선배가 아니고 후배라고 영원한 후배가 아니고 그 어떤 일에 있어서 나보다 뛰어나고 그 일을 잘하는 사람은 나보다 선배고 내가 또 존경해야 될 사람이고 그 사람에게 물어보고 그 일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는 후배들을 볼 때도 내가 후배니까 함부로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것보다는 이 후배가 나중에 어떤 일과 역할을 할 수 있을 건가, 그래서 그 후배에게 더 거는 기대감이 있고 그 후배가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그 바람이 더 있어지는 것을 봤습니다. 루시라는 영화가 있는데 혹시 보셨나요? 그 루시라는 영화를 보면은 우리가 보통 뇌 활용을 그렇게 많이 못 하더라고요. 그 10 몇 프로 정도? 이 정도 하고 있고, 100%를 만약에 활용한다면 어마어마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가지고 있는 그 뇌 활용을 못해요. 우리가 핸드폰을 가지고 있잖아요. 핸드폰을 가지고 있어도 이 핸드폰이 많은 기능이 있지만 그 속에서 통화하는 것, 통화를 주고 받는 것 정도, 아니면 검색하는 정도, 이렇게 아주 작은 부분만 활용할 수 있지 그 핸드폰이 가지고 있는 기능을 다 활용하지 못해요. 근데 이 루시라는 영화를 보면은 이 사람도 마찬가지고 모든 생명이 목적은 뭐냐면 진화하는 데 있어요. 여러 생을 거쳐서 거듭되면서 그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이어주는데 그 목적은 뭐냐면 진화예요. 다른 말로 말하자면 이 약자가 강해지기 위해서 언제든지 그걸 거듭 거듭하면서 그 강해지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세상을 둘러볼 것 같으면 강자는 영원히 강자인 것 같아서 약자들을 겁박하고 또 수탈하고 그 약자들 것을 다 빼앗고 그러면서 자기의 강을 누리고, 약자는 그 강자를 또 미워하고 원망하면서 어떻게 하면 강자가 될 것인지 연마하지 않고 그 강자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데만 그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자, 약자, 진화하는 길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어떻게 하면 영원한 강자가 되고 또 혹 약자라면 내가 어떻게 하면 강자가 될 것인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전 강약의 도에서는 만일 강약 사이에 도가 없이 압박과 대항으로만 나아간다면 강자와 약자가 다 같이 재화를 얻을 것이고, 서로 도가 있어서 협조와 진화의 길로 나아간다면 그 사회는 평화와 번영을 이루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강자, 약자가 서로 조화를 이루어서 살아가는 법을 저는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째는 겸양으로 중을 삼아서 살아가야 된다. 실력이 있는 사람이 실력을 숨기는 것은 어려워요. 있는 것을 없는 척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대종경 용원품 40장의 대종사님께서는 대중 가운데 처하여 비록 특별한 선과 특별한 기술은 없다 할지라도 오래 평범을 유지한 꾸준한 공을 쌓는 사람은 특별한 인물이니 그 사람이 나중에 큰 성공을 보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오랫동안 평범을 유지하면서 자기가 자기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사람은 발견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잘 알아주지도 못하고 무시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오랫동안 그 평범을 유지하면서 자기 역할을 하는 사람은 그만큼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행사, 애경사를 놓고 보면 항상 그 애경사에 빠지지 않고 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좋은 일이나 굳은 일이나 할 것 없이 늘 그 자리를 지키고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내가 왔다 드러내지도 않고 내가 간다 나타내지도 않아요. 항상 그 일이 있을 때 거기서 그 자리에서 그 역할을 할 뿐이거든요. 잠깐 놓고 보면 그냥 보통 사람으로 보이지만 그 사람을 오래 지켜보면 저 사람이야말로 진실한 사람이고 보통 사람이 아니다. 결국은 저 사람이 도를 이룰 사람이다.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랫동안 평범을 유지한 사람이 오히려 큰 성공을 보게 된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임진왜란 때에 얼마나 우리가 힘들었습니까? 전국에서 날마다 패전 소식만 들려올 때에 조정에서도 바람 앞에 등잔처럼 그 국가의 존망이 위태로울 때, 하루는 성이 침략을 당했다가 3일 만에 적들이 물러간 일이 있어요. 그래서 성을 잘 지켜서, 결국에는 성을 잘 지켰다는 것은 승리를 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조정에다가 보낼 때 뭐라고 했냐? 적들이 쳐들어와 성을 포위하였으나 3일 후 스스로 물러났습니다. 이렇게 딱 짧게 써서 보고를 올린 거예요. 그 전국에서 패전 소식이 있고 한 번의 승리라도 얻으면 그 승리의 기쁨이, 그리고 그 승리를 한 장군에 대한 덕망이 얼마나 칭송을 받겠어요. 그래서 자기가 그 승리한 거에 대해서 내용을 써서 올릴 수도 있는데 3일 만에 적이 스스로 물러갔다고 딱 짧게 써서 올렸어요. 그 장군이야말로 얼마나 겸양의 도가 있었느냐. 이렇게. 요새 국정감사 중이죠. 국정감사 하는데 아무리 우리가 그 법을 모르고 정치를 모르고 그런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의 얘기를 하는 걸 들으면 저 사람이 진실로 얘기하는지 거짓으로 얘기하는지 이것을 좀 가늠해 볼 수 있겠더라고요. 자기가 수세에 몰리면 목소리가 커지고 말이 많아지고 또 화를 내고 이런 거예요. 보통 이제 서로 싸우는 것을 보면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지게 돼 있어요. 말을 안 하고 계속 듣고 있다가 한마디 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 화를 내는 사람은 자기가 강하다고 하기 위해서 일부러 막 큰 소리로 목소리를 내고 화를 내고 그래서 막 열변을 토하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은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대꾸해가지고 싸우지 않는데 자기가 목소리를 높이면 높일수록 내가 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게 돼요. 너무나 평상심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말이 먹히지가 않는다는 것을 자기 스스로가 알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자기가 그것을 항변하기 위해서 거짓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자기 스스로가 제일 잘 알죠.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그 사람에게 목소리를 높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목소리를 높이면 그 사람이 이겨요, 져요? 그래서 목소리, 우리가 강자라고 하는 것은 목소리만 크고 힘만 있다고 해서 강자가 아니라 그 사실을 제대로 알고 그 원만하게 처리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있어야 돼요.
누구를 강자라고 하고 누구를 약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약자를 챙기고 살피는 자비야말로 영원한 강자예요. 그래서 스스로 겸양할 수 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강을 강이라고 드러내지 않고 가지고 있는 힘을 남용하지 않고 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도와주고 보살필 때 그 겸양의 도를 다 했을 때 그 사람은 강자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둘째는 용서로서 중을 삼는 겁니다. 법어 유촉편 12장에 동지간에 잘못을 서로 제 잘못으로 알고 자기의 잘못을 살필지언정 동지를 원망하고 미워하지 말라. 우리 교도님들도 마찬가지죠. 교당에 나오신 교도님들 중에 혹 어떤 사람이 잘못이나 실수를 했다 하더라도 나도 저런 실수를 할 수 있지. 그래서 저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고 그 사람을 오히려 그럴 수도 있어. 다음에 안 하면 되지. 이렇게 해주면 그것이 오히려 그 사람의 마음에 힘을 얻는데 그 사람을 막 쏘아붙이고 왜 그랬어? 그리고 또 하지 않았던 일 아니면 혹은 그 예전에 했던 잘못까지도 끌어와가지고 항상 너는 그러더라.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을 깎아내리기 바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서로의 잘못을 내 잘못으로 생각해서 그 사람을 배려하지, 그 사람, 그래야 서로 저 사람도 나도 강자가 되는 것이지, 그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을 앞선다면 누가 그 일을 또 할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이 되고, 서로 용서하고 나아갈 때 법의 맥이 통하고 같이 이론의 진리를 믿고 수행하는 도반으로서 같은 교당의 교도로서 이 친애하는 도가 있어지는 것이지, 서로의 잘못만 지적하려면 그런 아름다운 모습은 없겠죠. 그래도 우리 노성교당 교도님들을 보면 저는 늘 마음에 참 흐뭇해요. 다른 데 가서도 노성교당 교도님들 얘기할 때 하나도 걱정 없고 늘 서로 가족처럼 서로 배려하고 앞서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면 제가 교도님께 뭘 바라고 희망하는 것이 없고 알아서 잘 하시더라 이런 말씀을 하는데, 그것이 이제 가족 같은 분위기로 서로 교도님들 간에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챙기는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수성가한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의 실수를 잘 받아들이지 못해요. 내가 그렇게 어렵게 고생을 해서 그것을 이루었다는 걸 자기 스스로 알기 때문에 그게 자기가 한 만큼 못하는 사람을 보면 무시하기가 쉽고, 또 그 사람이 어지간히 해가지고는 그 사람 한 것을 인정하지 못해요.
그래서 항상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보통 자기 스스로가 열심히 해갖고 이루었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산종사님께서도 늘 우리가 동지간의 친애를 지킬 때는 어떻게 하냐? 모르고 그랬단다. 어쩌다 그랬단다. 그렇게 해서 그 마음을 이해하고 살피는 마음이 됐을 때 그것을 서로 친애할 수 있는 마음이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용서하고 나면 두려워할 일이 없다고 그럽니다. 그 마음이 늘 저 사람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그 사람이 한 잘못을 내 마음속에 딱 고누고 있으면 나에게 실수한 사람이 나를 볼 때마다 몸을 움츠리고 나중에는 나를 볼 때마다 몸을 움츠리는 그 사람을 보면서 혹 즐거워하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저 사람은 나만 보면 힘을 못 써. 나한테 잘못한 게 있거든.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이 혹 나에게 잘못하고 실수한 일이 있더라도 용서해버리면 내 마음이 행복해요. 미워하는 마음을 놓지 않고 용서하지 않는다면 저 사람이 나를 볼 때에 움츠리는 것처럼 나도 그 사람을 볼 때에 편치 않아요. 티베트가 중국에 귀속되고 중국 정부는 티베트 승려들을 감금하고 중국의 정부에서 관리를 하죠. 그러다가 티베트에서 달라이라마는 망명을 인도로 갔고 그 밑에 이제 달라이라마의 사제예요. 같이 같은 스승 밑에서 공부하던 스님인데 이분은 중국에 붙잡혀서 16년 동안 감금을 당해서 고초를 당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때 탈출해가지고 달라이라마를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이분이 달라이라마에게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뭐가 큰일 날 뻔했냐? 하마터면 저 사람들을 미워하고 원망할 뻔했습니다. 이게 이제 이분이 16년 동안 감금되어 있으면서 공부한 내용이에요. 원망의 마음을 갖지 않는 것이 공부가 되는 건데 그 많은 고초를 겪으면서 그 마음을 내지 않을 수 있다는, 여러분들 가능하겠어요? 누가 조금만 내가 뺐으면은 그 사람 미워하고 원망하고 그게 막 10년 전, 20년 전에 있었던 일도 기억하고 그 사람만 보면 아, 저 사람은 몹쓸 사람이다 이렇게 돌아서는데 16년 동안 감금과 고초를 당했는데도 그 마음에 미움과 원망을 내지 않기 위해서 그 공부했다고 하는 그 말.
진심으로 강자가 약자를 이해하고 용서하지 못하면 더 이상 강자가 아닙니다. 약자가 강자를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언제까지 약자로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강자는 약자를 살피고 약자는 강자를 또 어떻게 하면 강자가 될 수 있겠는가? 그 사람이 혹 나에게 그 강으로서 나에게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용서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나도 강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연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미운 마음을 일으키면 그 흔적이 지워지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남편이 부인에게 아주 잘못했어요. 부인이 하지 말라는 일만 골라서 했는가. 그래서 늘 마음에 상처를 주고 미움을 줘서 이 부인은 그 뒤에, 집 뒤에 돌아가 가지고 그 남편이 자기에게 상처를 줄 때마다 못을 하나씩 박았다고 그러죠. 그러다 어느 날 이 남편을 데리고 그 뒷뜰로 갔어요. 당신이 나에게 상처를 줄 때마다 못을 하나씩 박았다. 그래서 이만큼 많은 못이 생겼다. 이렇게 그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그 남편이 그 수없이 박혀있는 못을 보면서 뉘우쳤습니다. 평소에는 자기 부인에게 상처를 주기 위해서 했던 행동인지를 모르고 했던 행동마저도 그 부인에게는 상처가 됐다는 것을 깨닫고 그날부터 달라져서 그 부인이 원하지 않는 것은 하지 않고 그 부인이 원하는 것, 그래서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해서 수없이 노력을 했어요. 어느 날 그 부인이 다시 그 뒤뜰로 남편을 데리고 가서 당신이 나에게 기쁨을 줄 때마다 이 박혀있던 못을 하나씩 뽑았어요. 이제는 이 못이 다 없어져서 당신에게 고마움을 느낍니다. 이랬는데 이 남편이 그 말을 듣고도 기쁜 얼굴을 하지 않아요. 왜 당신은 이 못이 다 빠졌다고 하는데도 기뻐하지 않아요? 당신이 수없이 박았던 못, 그 못이 다 뽑혔지만 이미 그 자리에는 못자국이 그대로 남아있다. 그 당신 마음속에도 그 못의 흔적, 상처의 흔적이 남아있을 걸로 생각해서 내가 스스로 그 못 자국마저도 없어질 때까지 당신에게 용서를 빌고 잘할 수 있어야 그때 내 마음이 기쁘고 흡족해질 거다. 우리가 한 번의 실수 또 몇 번의 실수는 잘 모르고 하는 실수는 할 수 있지만 그 실수를 통해서 자기가 용서를 빌고 또 참회하고 새로운 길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 약자는 강해질 수가 없어요.
절대로. 셋째는 화합으로 중을 삼는 겁니다. 인도품 24장에 세상은 강과 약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강자와 약자가 서로 마음을 화합해서 그 도를 다하면 이 세상은 영원한 평화를 이루게 되려니와 만약 그렇지 못하면 강자와 약자가 다 같이 재화를 얻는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잘하고 부족한 사람이 서로 도와서 하나를 이루는 거예요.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게 원만하게 돌아가는 것이지, 잘하는 사람만 모아놔 가지고는 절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임진왜란 일어나기 전에 조정에서 일본에 이제 사람을 파견했죠. 근데 그 사람들이 갔다 와서 앞으로 전쟁이 날 거냐 안 날 거냐 물어봤는데, 한 사람은 전쟁이 날 겁니다. 또 한 사람은 전쟁이 안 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안 난다고 믿고 싶죠. 안 난다는 쪽에 기울어서 전쟁 준비를 다 못해서 결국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 전쟁이 안 난다고 했던 사람도 나중에는 뭐라고 하냐면 결국은 전쟁은 날 겁니다. 조정에서 물러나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럼 왜 전쟁이 날 것 같은데 안 난다고 얘기를 했냐? 저 사람이 앞서가지고 전쟁 난다고 했는데 나는 다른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내 존재감이 드러날 거 아닙니까? 그건 뭐냐면 국가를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자기를 놓고 보는 거죠. 그 큰 것을, 큰 그림을 보고 그 국가의 존망을 놓고 저 사람이 전쟁이 난다 했으면 나도 그렇게 봤으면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내가 비록 드러나지 못하더라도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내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서 저 사람과는 반대되는 의견을 했어요. 어떤 종단에서도 외국에 유학을 보내서 그 종단을 일으키기 위해서 한 10명 정도 이렇게 유학을 보냈어요. 그랬는데 그 10명 유학 갔다 온 사람들이 다 각각 똑똑한 소리를 내가지고 결국엔 그 종단이 발전을 하지 못했거든요. 잘나고 유명한 사람하고 또 강자만 있어야만이 그 존재하고 발전하는 게 아니고, 어떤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주장을 믿고 따라가고 받쳐주는 사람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이 서로 도와서 화합할 때 그 단체가 발전을 하는 것이지, 잘하는 사람만 있어야 그 조직이 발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수용하고 끌어안고 이해할 수 있으려면 서로 강자와 약자가 서로 배려하고 화합하는 이런 공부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법 있게 살라고 하는데, 한자로 말하면 법이라고 하는 건 이 물숫자에 갈 것자라고 말씀드렸죠. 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그것이 전달돼야 됩니다. 내가 잘 아니까 저 사람은 내 방식대로 지도해야지. 또 저 사람은 내가 아는 내 방식대로 끌고 가야지. 이렇게 해가지고는 절대로 그 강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 이제 교도님들 중에서도 자녀들을 가르칠 때에 내가 아버지니까 내 말을 들어. 내가 하자는 대로 해. 이렇게 해서 그 말을 듣는 자녀가 얼마나 됩니까? 많지 않을걸요? 자기가 아버지라고 해서 또 남편이라고 해서 내가 더 강하니까 힘이 있으니까 내 말대로 해. 이렇게 해가지고는 절대로 그 가정이 원만한 가정이 될 수 없어요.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도와줬을 때 그 사람도 성장하고 성공하고 그것을 배려해주고 보살펴준 아버지나 남편도 같이 성장하는 거예요. 나보다 힘이 없고 약하다고 해서 너는 내 말만 따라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는 강자는 영원한 강자가 될 수 없고, 또 약자는 그 강자가 그렇게 하는 걸 보고 내가 나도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스스로 그것을 살피고 내가 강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것을 공부하지 않으면 약자는 또 약자로서 영원한 약자로. 그래서 묻고 배우기를 잘 하지 않으면 약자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강자는 강자대로 그 강을 영원히 진화시키기 위해서는 약자를 보살피고 돌보고, 또 약자는 강자가 되기 위해서는 묻고 배우기를 쉬지 않아서 그 강자가 되기로 노력하면 강자와 약자가 서로 함께 조화롭고 은혜로운, 그래서 우리는 겸양과 용서, 화합의 중을 실천해서 모두가 은혜롭고 행복한 진급의 세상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음은 교무님 설교 말씀 중에 의문사항이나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질문하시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말씀을 얌전히 드렸는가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세요. 네.
강자는 끝까지 강해야만 되나요?
내가 강자가 되기 위해서 강을 하면은 그 강을 놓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강자다, 약자다 이런 생각이 없을 때 진정한 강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꼭 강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보다는 강자, 약자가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어우러서 살아가는 것이 훨씬 좋은 일이죠. 그래서 강에 곡집하지 말고 자기의 할 일을, 자기 도리를 다 하는 것. 그래서 나보다 혹시 못한 사람을 배려하고 살피는 마음을 놓지 않는 그것만 있으면 되는 거지 꼭 강자가 되자 하는 것은 아니죠.
감사합니다.